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경상남도의 네 번째 지역인 밀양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밀양시는 경상남도의 동북부에 있는 인구 10만 명의 도시입니다. 동쪽으로는 울산시, 북쪽으로는 경북 청도군에 접해 있습니다. 밀양시는 경부선 철도의 주요 연선 지역 중 하나로 부산시와 대구시 중간에 있습니다. 밀양시는 원삼국 시대에 있던 변한의 소국인 미리미동국이 있었습니다. 미리미동국의 미리는 우리말 밀의 한자 음자 표기로 추정되며 밀성군을 거쳐 지금의 밀양시 이름에까지 남아있습니다. 밀이란 어원은 고대 물을 뜻하는 우리말입니다. 고대 가야 시기의 해수면은 현재보다 5에서 6m 높았으며 밀양평야 일대가 전부 바다였습니다. 밀양은 이후 점차 해수면이 낮아지고 습지와 뻘로 변했습니다. 6세기 법흥왕 때는 가야를 신라에 병합하고 757년 경덕왕 때 전국지명 한화정책에 따라 밀성군으로 개칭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1401년 태종 때 밀성군으로 칭하다가 1415년에 밀양도호부로 승격했습니다. 조선시대 내내 영남대로의 주요 중간 기착지로서 대구와 부산을 잇는 중요한 교통의 요지였습니다. 현대에 들어 1989년 밀양읍이 시로 승격함에 따라 시군이 분리되었고 1995년엔 밀양시와 밀양군이 재통합되어 도농복합시가 되었습니다. 밀양시의 행정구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곡동입니다. 가곡동의 명칭은 양쪽 산이 솟아올라 소의 멍에같이 생겼다고 하여 가자와 곡자를 합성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내이동과 내일동입니다. 내이동과 내일동은 조선시대 밀양부 부내면에 속한 곳이었으며 1914년 밀양읍성의 서쪽 성벽을 경계로 내일리와 내일이로 나누면서 부내면의 첫 번째, 두 번째 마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내이동 출신 인물로는 독립운동가 겸 의열단원들의 스승 전홍표, 의열단의 고문 김대지, 의열단원 윤치형, 의열단원 강인수, 의열단원 윤세주, 작곡가 박시춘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삼문동입니다. 삼문동은 신라 때 있던 영남사의 사문에서 비롯된 것이라 전하며 산문 지명은 사문이 변형되어 생겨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삼문동 출신 인물로는 농구감독 전희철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삼랑진읍입니다. 삼랑진읍의 지명은 밀양강, 낙동강이 합류하는 곳으로 세 줄기의 강물이 만나 물결이 이는 곳이라 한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무안면입니다. 무안면은 청도천이 범람하면 호수처럼 물이 많이 고여 물안, 무안 등으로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사명대사의 불력으로 안전한 곳이 되었다는 뜻으로 무안으로 부르게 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무안면 출신 인물로는 임진왜란 때 승장 사명대사, 강원FC 대표이사 김병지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부북면과 상남면입니다. 부북면은 밀양도호부 읍성의 북쪽에 있어 붙여진 명칭이라 전해집니다. 그리고 상남면은 밀양부 남쪽에 있어 부남면이라 불리던 지역이 이후 부남면을 두 개 면으로 나눌 때 부남면 위쪽에 위치하여 상남면이 되었습니다. 부북면 출신 인물로는 조선시대 형조판서 겸 사림파 김종직, 조선시대의 영의정 겸 사림파 남곤, 의열단장 김원봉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남면 출신 인물로는 의열단원 김상윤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산내면입니다. 산내면은 1918년에 천하산내면이 산내면으로 개칭된 것입니다. 천하면의 명칭은 천하령에서 비롯된 것으로 울산부와 경계를 이루는 성남령에 해당됩니다. 산내면 출신 인물로는 배우 손숙, TKG 태광그룹 회장 박연차, 배우 이상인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청도면입니다. 청도면은 구한말까지 청도군 외서면이었다가 1912년에 밀양군으로 편입되면서 원래 고을 이름인 청도면으로 개칭되면서 청도에서 유래한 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편은 경상남도의 네 번째 지역인 밀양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